이 고요한 아침을 당신께 드리며 오롯이 모은 손에 당신의 큰 사랑 있으니
주님 안에서 주님 말씀 따라 걸어온 사랑의 길, 주님의 축복 가득하소서.
사랑 넘치는
축복 가득한
사제의 길 되소서. 언제나 우리가 함께 있음을 기억하시고 사랑의 빛 되어 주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니 그 고난의 길에 아무런 두려움 없으리. 언제나 우리가 함께 있음을 기억하시고 사랑의 빛 되어 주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니 그 고난의 길에 아무런 두려움 없으리. 주님의 은총 가득히 주님의 은총 가득히.
나보고 유학 가라고 그랬어요. 그래 그 동안에 한대주교님이 학장에서 주교로 나가는 바람에 학장이 바뀌면서 시간이 흘렀고 거의 1년이 지났어요. 그 다음에 황민선 주교님이 학장일 때 내가 와서 나주교님한테 힐라리오 유학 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니, 신품 받고 가면 좋겠다. 그래서 학장에 올라갔어. 신품 받았는데 또 와서 보내야죠. 그러니까 아니, 인천교구의 신부가 적으니까 2년 동안 신부 경험하고 가면 좋겠다. 그래서 가셨어요. 2년 후에 또 와서 이제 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인천교구의 신부가 없으니까 보낼 수가 없다. 한국에서 선교하면서 한국말 하면 되지 왜 외국말 배우느냐. 그래서 끝났습니다. 그런데 부제됐는데 우리 나주교님 존경을 하고 우리들 하지만 저는 좀 화가 납니다. 내가 부제 때 성직자의 반열에 드는데 주교님이 나보고 넌 여기서 먹을 수 없고 잘 수 없다.
부활 때 내려와서 신학생 때 인사를 드리고 본당 신부님들도 다 와서 하고 점심 식사하는데 최 신부님하고 진 신부님이 식당으로 나를 밀어서 문에 들어갔다 나는 먹을 수 없다고 그랬으니까 그냥 나왔더니 주교님이 쫓아나와서 나보고 I told you before. 내가 전에 말하지 않았냐. You cannot eat here. 여기서 먹을 수 없다. 그래서 제가 네, 저도 영어로 sure, I know that. 압니다. 그러나 but I'm not beggar. 내가 거지가 아닙니다. 그래서 신부들이 섭섭해. 또 이 양반이 여러 가지 했다고 그러지만 메리놀 신부님 18명, 나중에 해서 19명, 본당 9개, 신자 23,800명 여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박을 갖고 멸시를 받으면서 자랐습니다. 신품을 받았더니 부평 이동 보좌로 제2보좌로 임명을 했는데 거기에 보육원, 지금 성모병원 지도하고 또 인천교구에 있는 단체 11개 단체를 나한테 다 맡겼어요. 한국 신부라고. 그래서 그걸 맡은 것뿐만 아니라 일주일에 2번 방문여고에 나가서 학생들 가르치라. 그래서 다녔습니다. 근데 돈 1,000원도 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부평서 방문여고 20리를 걸어 다녔습니다. 점심 3월 짜장면 값이 없어서 굶었습니다. 그런데 내 교사 봉급은 나한테 주는 게 아니라 주교가 가져가서 거기로만 줬어요. 나는 1,000원도 안 주고 그랬어요. 그뿐 아니라 본당에서는 내가 보좌인데 지금 백마장 산곡동 본당, 성남 본당, 서곳 본당, 신곡 본당 거기에 주일날 나가서 미사를 드려야 했어요. 그래서 그때 거기에 다니는 것도 차를 탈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걸어서 다녔어요. 그냥 굶고 다녔어요.
그래서 그때는 참 힘들고 어려웠지만 지금 생각하니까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많이 걸었기 때문에 이렇게 아직도 건강합니다. 신부 18명 중에 환속한 신부가 10명이고 나머지 9명 중에까지 다 돌아가시고 지금 없습니다. 그러니까 나만 남아있어요. 그런데 환속한 신부들도 그냥 무슨 장가가기 위해서 한 게 아니라 이렇게 오늘같이 주일 11시 미사하고 6개 본당 신부가 그날 동시에 그만뒀습니다. 그래서 환속하고 끝났어요. 그래서 내가 신학교 가 있을 때인데 서울교구 신부를 본당 5개가 비었으니까 좀 꾸어달라고 추기경님한테 말씀드리니까 내가 마음대로 못한다. 신부회의를 해서 해야 된다. 신부회의 했는데 인천교구 가겠다는 신부가 한 명도 없다. 그래서 나중에 화가 나서 신학교에 전화하고 나보고 당장 내려오라고 그래서 내려갔어요. 추기경님한테 가서 나중에 화나서 내려오라고 그러는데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그럴 때 추기경님은 그냥 짐 가지고 가지 말고 갔다 와. 그래서 그때 내려왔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제가 사제 생활을 참 힘들게 했습니다. 그런데 방문 중고등학교, 방문 국민학교, 대신학교, 대건학교 이렇게 해서 40년 사목생활 중에 19년을 교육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방문국민학교 교실이 부족해서 2층 증축을 해야 되겠다고 그랬더니 주교님이 10,000원 줬습니다. 10,000원 주면서 교실 6개를 치라고.
그래서 제가 화가 나서 오기로 군 육관구장 가서 만났고 사정을 해서 자료를 받았다. 11월 달까지 다 짓지 못하면 그 자료를 반납해야 된다고 그래서 직원회 때 제가 울었습니다. 그랬더니 선생님들이 다 나가서 학부형들한테 가서 학부형들이 자발적으로 돈을 모아서 국민학교를 2층 올렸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인천교구의 교회 묘지, 그 교회 묘지를 했으면 좋겠다고 했더니 돈 없다고. 그래서 도화동 있을 텐데 와서 사목위원들을 불러서 교회 묘지를 했으면 좋겠는데 주교님이 한 푼도 안 준다. 돈 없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거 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사목위원들한테 인해서 그 산을 사서 지금 백석 그 묘지입니다. 사서 50평씩 가족 묘지를 해가지고 팔자. 50평에 80만 원씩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걸 받아서 그 가족 묘지로 지금 공동묘지 땅을 샀습니다. 주교님 한 번도 1,000원도 안 줬습니다. 그래도 잘한 건 나 죽여. 나 죽여, 나 죽였어요. 그러면서 19년 동안 개혁 또 70세까지 40년 동안 사목생활을 하는데 그때 경찰국 동인천 경찰 경목으로 가서 형사들 종교교육을 시켰습니다. 너무 무식해 형사들이. 그래서 그걸 했는데 또 인천시에서 시자문위원회를 하라고 그래서 시자문위원회를 할 때 연안부두 매립하고 공원 어린이 대공원 뭐 한다고 그러는데 그거 안 된다고. 어린이 대공원이 그때 대공원에서 어린이들이 거기에 오면 2만 원, 3만 원 가지고 와야 될 텐데 그게 어린이 대공원을 위한 거냐. 그래서 어린이 공원 대신 동네마다 어린이 놀이터 해주면 좋겠다고 해서 손재식 도지사 때고 정시장 때인데 그래서 지금 동네마다 어린이 놀이터 있는 것 제가 제안해서 됐습니다. 그랬더니 그때 정 시장이 신부님이 인천 도시계획국장을 했으면 좋겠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마음대로 못하고 주교님한테 얘기하니까 주교님이 거절했어요. 그게 그냥 대관학교에 그냥. 그뿐 아니라 인천 가정법원 조정위원으로 이혼한 사람들 상담을 미리 해서 이혼할 건지 안 할 건지 해주고, 또 검찰의 교육청의 청소년 선도위원 해서 문제 있는 애들, 소년원에 보낸 애들을 일주일에 한 번씩 상담을 하면서 책도 사주고 과일도 사주고 밥도 사주면서 상담을 해서 걔들을 소년원 안 보내도록 그런 것을 교회만 아니라 사회에도 경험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40년 동안 사목 생활을 했는데 최주교님이 은퇴 청원서를 내라 그래서 청원서를 냈더니 70에 은퇴하라. 그래서 이 본당에서 은퇴해서 70에 지금 90입니다. 나이 90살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아직 이렇게 건강하게 있는 걸 감사드리고 또 보잘것없는 저를 위해서 오늘 이런 행사 미사를 해주시고 또 같이 해주신 형제 신부님들, 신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